여러분들이 이 타이밍에서 지사을 저는 꼭 공부했으면 좋겠어요. 저는 여러분들한테 어마어마하게 좋은 기회가 아닐까 판단되거든요. 지금 삼성이 올해 십구 년도가 될 거예요. 역대급 채용을 하겠다. 만 명을 지금 바라보고 있어요. 물론 이 만 명이라는 건 뭐 경력과 그 다음에 고졸, 그 다음에 뭐 저기 초대졸 이런 것들 다 합쳐가지고 한, 환산한 숫자인데, 지금 기사 내용을 보면 대졸자, 삼성은 다른 기업들보다 다른 채용에서 초대졸, 고졸보다는 대졸 비중이 상당히 큰데, 그래서 설비 엔지니어도 대졸로 뽑고 있죠. 여기를 보니까 대졸자가 한 올해 한 만 명이 넘을 것이다. 그러니까 예년과 비교해서 최소 삼십 퍼센트 늘어난다. 그러니까 지금 상반기 때 보통 한 삼천오백일 전자가 뽑았다고 하면 거기서 삼십 퍼센트라고 해도 어마어마하게 숫자가 늘어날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여러분들의 좋은 기회를 잡기 위해서 이 강의 듣고 여러분들이 또 문제집을 많이 풀어야 돼. 강의도 강의지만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연습도 많이 하고 스터디도 진행하면서 이 기회를 저는 취준생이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